와, 이게 이렇게 절에 와서 할 얘기는 아닌데 오늘 진짜 미쳤네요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제가 옛날부터 그 행사를 가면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네, 저는 그런 멘트를 자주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뭐 많은 가수분들이 저랑 비슷하시겠지만 그 가수가 그 행사비 입금될 때보다 기분 좋을 때가 있어요. 박수와 함성을 많이 주실 때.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참 트로트를 시작한 지 보자 2016년부터니까 지금 한 이제 6, 7년 정도 됐는데 항상 갈 때마다 여러분 저 잘 모르시죠? 저는 영탁이라고 합니다 하면서 매일 매 순간 이렇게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오늘 영탁을 하나 된 마음으로 외쳐주시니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게 참 그냥 막 분위기에 취하고, 네? 함성에 취하고 막 취하네요. 근데 이것도 뭐 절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막걸리 한 잔 드실래요? 막걸리 한 잔 불러드리겠습니다. 막걸리 한 잔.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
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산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, 막걸리 한 잔.